갑자기 지구 상공에 나타나 수정체 속에 몸을 감춘 UFO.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컨텐츠들을 즐겁게 함께 공유 소개하는 채널 리뷰플릭스 슐림입니다. 오늘도 리뷰플릭스의 주력 컨텐츠 슐의 플레이 가이드를 들고 왔는데요. 로스트 인 스페이스, 나이트 플레이어의 아픔을 뒤엎고자 넷플릭스가 또다시 거액을 투자해 또 다른 universe SF 드라마를 여러분들께 가져왔습니다. 과연 넷플릭스는 이번에야말로 그들만의 또 다른 SF universe로 우리들의 시선을 잡아둘 수 있을지, 넷플릭스의 미스터리 universe SF 신작 어나더 라이프, 슐과 함께하는 플레이 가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어나더 라이프는 아론 마틴이 제작하고 케이티 세코프, 새뮤얼 앤더슨, 저스틴 채트원 등이 주연을 맡은 넷플릭스의 신작 미스테리 universe SF 스릴러 드라마입니다. 십구 년 팔월 현재 한 개의 시즌 열 개의 에피소드에 에피소드당 평균 사십사 분의 러닝타임으로 서비스되고 있는데요. 몰아보기 난이도는 하, 시청 피로도는 중, 슐의 별점은 이 점 팔 점인데요. 일반적인 에피소드들은 거의 사십삼 분 내외인데 일 편만 약간 오십 분이 좀 넘어가요. 시청자 몰입을 위해서 그렇게 구성을 한 것 같긴 한데 살짝 참고만 하시고요. 이제 진짜로 어나더 라이프에 대한 슐의 플레이 가이드 함께 알아보자고요. 네 개의 핵심 키워드로 콘텐츠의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코너 키워드 사 네 단어로 오늘은 세 개의 키워드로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상공에 나타난 미확인 비행물체 유에프오입니다. 너무나도 평범한 미래의 어느 날 무한루프 형태를 띠고 있는 외계의 미확인 비행물체 유에프오가 나타나게 되고 최고의 여성 유튜브 크리에이터 하퍼 글라스 채널을 통해 유에프오의 지구 착륙에 대한 내용이 전세계로 생중계되게 되는데요. 지구에 착륙해 신비스러운 수정체로 보호막을 형성하고 일정한 주파수 신호만을 내뱉은 채 어떠한 행동도 취하지 않는 이름 모를 UFO.
We need to know why. To protect the lives of the people back on Earth. Wait, what, what's that?
미 국방부는 이 이름 모를 유에프오와 여기에 탑승해 있는 외계인의 진정한 목적을 알아내기 위해 최고의 astronaut 우주 비행사 니코, 그녀를 command crew로서 외계 유에프오의 목적을 밝혀내는 미션을 목표로 지구 최고의
And they want me to lead the mission. This mission cannot and will not fail.
We are on our way to a planet.
spaceship 살바레오호를 타고 유에프오가 발사하는 신호의 근원, 큰개자리 파이로 우주 탐사를 명령하게 됩니다.
To deal with an alien threat. One that is directed.
두 번째 키워드, 떨어진 가족, 시작된 갈등입니다. 최고의 우주 비행사로서 살바레오와 선원들을 이끌고 우주로 나가게 된 여성 command crew 니코. 그녀에겐 그녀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딸 제나와 남편 에릭이 있었는데요. 이별의 슬픔을 뒤로하고 떠난 지구의 생존을 건 미션. 그녀에게 감춰져 있던 과거에 실패한 불행한 미션 결과로 그녀의 신념을 의심하는 살바레오의 본래 선장 이안과 그를 따르던 크루들 간의 갈등이 시작되는데요. 고집불통 불만투성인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미셸, 귀엽지만 spaceship을 관리하는 리드 엔지니어 어거스트, 그리고 그녀를 사랑하는 팀원 올리버와 자비에르, 냉철한 판단과 로열티로 리더 니코를 충실히 보좌하는 카스, 그리고 국민대표로서 픽돼 우주선에 승선한 샤샤. 어나더 라이프는 아무도 예상 못할 미지 우주의 불확실한 상황 속 지구 생존을 위한 임무 성공을 위해 외계 행성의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데에서 벌어지는 그들 간의 갈등과 재난 상황의 극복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 Another Adventure, 그리고 또 다른 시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전체적인 이야기는 우주로의 희한한 신호를 보내며 지구에 정박한 미확인 비행물체, 그 유에프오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우주로 떠난 살바레오호와 거기에 승선한 크루들의 이야기와 지구에 남아있는 유에프오와의 접촉을 시도하는 미 국방부 소속 군인들과 과학자들의 이야기, 이 두 가지 큰 메인 프레임을 바탕으로 우주에서의 재난, 또 다른 외계 생명체와의 조우, 폐쇄된 공간 속에서의 공포적 이야기와 지구의 유에프오를 실험하는 과학자들의 시험적 노력, 그리고 은폐된 국방부의 사실을 밝히려는 크리에이터 하퍼 글라스 간의 갈등 이야기를 서브 에피소드들로 담아내며 우주와 지구 두 장소를 교차 편집하며 에일리언과 크루들 간의 다양한 관계, 그리고 상황 속에서 피어나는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보여주며 우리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컨텐츠를 주목하는 이유, Reasons Why 시청 이유 넘버 쓰리입니다. 이번에는 두 가지 이유로 설명드릴 건데요. 첫 번째, 케이티 세코프, 그녀의 하드 캐리입니다. 어나더 라이프란 이름도 케이티 그녀가 지구가 아닌 우주에서 겪는 또 다른 이야기, 이런 느낌으로 타이틀로를 한 것 같아요. 명확한 상황인지와 냉철한 판단력을 보유한 강인한 의지와 인자함이 섞인 저 미소, 정말 매력적인데요. 몇몇 에피소드 스토리가 갑작스러운 문제 해결, 설명 없는 이야기 점프 등으로 이거 뭐지? 하는 느낌을 강하게 가져다주며 이렇게 할까 말까 고민하게 하는 편들이 있는데요. 그녀의 매력적 연기로 끝까지 정주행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훈훈한 주인공들, 확실한 캐릭터입니다.
니코와 갈등을 겪는 살바레오호의 원래 command crew 이안, 수석 엔지니어를 맡고 있는 어거스트와 그녀와의 사랑을 갈구하는 올리버와 자비에르, 개인주의 투정뱅이였지만 변신하는 미셸과 엘지비티로서 후반에 합류하는 second commander 뷰챔프. 그나마 배우들의 캐릭터들이 확실히 잘 잡혀 있어요. 스타게이트 에스지도 그렇고 배틀스타 갤럭티카도 그렇고 유니버스형 SF 어드벤처가 결국 매력적인 캐릭터 구축의 선행과 톡톡 튀는 기발한 아이디어형 에피소드가 있어야 시청자들의 관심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어나더 라이프는 후자의 기발한 아이디어나 탄탄한 과학적 스토리적인 부분은 완벽히 갖추진 못했더라도 전자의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그들 간의 관계적 스토리에서는 그나마 어느 정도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스토리상으로는 시즌투가 나와야 되는데 음, 살바레오의 크루들이 시즌투까지 드라이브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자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상공에 나타나 지구에 착륙해 이상한 메시지만을 우주로 쏴보내는 UFO. 이 유에프오의 진짜 목적을 밝혀내기 위한 리더 니코는 미확인 비행물체를 보낸 외계 종족과의 원만한 접촉을 끝마치고 그녀의 가족이 남아있는 우리의 지구로 무사히 귀환해올 수 있을까요? 남아있는 지구인들의 생존을 책임지며 살바레오호에 승선한 지구의 최고의 엘리트 우주선원들. 얽히고 설킨 관계 속 그들은 우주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고난과 재난의 상황들을 이겨내고 지구에 착륙한 외계인들의 고향 큰개자리 파이에 모두 무사히 도착할 수 있는 걸까요? 로스트 인 스페이스와 나이트 플레이어의 연이은 혹평 속에서도 재도약을 꿈꾸고 있는 넷플릭스의 미스테리 유니버스 SF 신작 어나더 라이프 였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어나더 라이프에 대한 슐의 플레이 가이드 괜찮으셨나요? 자꾸 블랙 썸머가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블랙 썸머보다는 훨씬 나아요. 우선 그건 확실하고요. 그렇지만 기대보다는 조금 아쉬워요. 로튼토마토나 메타크리틱도 의역해서 보자면 짬뽕? 약간 혼합극 같다는 평들이 좀 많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설명해드린 것처럼 배우들과 캐릭터들이 그나마 살아있고 매력적이어서 어, 그런 것들은 좀 볼만했던 것 같고요. 중간에 유나이티드 코리아, 김치 이런 한국 호감형 소재가 중간중간 나와서 끝까지 정주행할 수는 있었는데요. 음, 조금 아쉬운 점이 확실히 있기는 있고 넷플릭스형 시즌 제로는 한 시즌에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을 수가 없으니까 블랙 썸머처럼 시작하다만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아, 조금 번외적으로 소개를 하자면 작년 구월에 유튜브 오리지널로 개봉한 오리진이라는 비슷한 유니버스형 에스에프가 있어요. 아, 넷플릭스에게 미안하기는 한데 이것도 외계 생명체와 우주에서의 어드벤처를 그리고 있는 공포형 드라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좀 더 나아요. <laughs> 미안하다 넷플릭스. 하지만 어, 이런 비슷한 유형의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오리진이라는 드라마가 유튜브 오리지널이긴 한데 아, 유튜브도 한 달 동안은 무료로 프리미엄을 즐기실 수 있거든요. 기회가 되면 제가 이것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벌써 팔월이에요. 타는 듯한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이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재미를 찾아드리기 위한 저 슐의 노력은 언제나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깐요, 영상에 대한 관심과 댓글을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고요. 미쳤나봐요. 뭐, 머리가 헷가닥 했나봅니다. 더위로. 영상에 대한 관심을 댓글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꼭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리뷰플릭스는 매주 여러분의 주말의 행복을 위해 찾아오고 있고요. 그럼 여러분 넷플릭스 보기 전 리뷰플릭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